여러분 안녕하세요. 복지정보와 지원정보 등 소식을 전해드리는 예비사회적기업 구민초티비입니다. 오늘 구민초티비에서는 경기도 청년의 구직활동을 지원을 위해 연간 최대 삼십만 원까지 지원해주는 경기도 청년면접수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경기도 청년면접수당 지원 대상을 알아보겠습니다. 신청일 기준으로 주민등록상 경기도민이며 출생일은 천구백팔십이 년 일월 이일부터 이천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이후 면접에 응하였을 때 신청 가능한데요. 전년도인 이천이십일 년도에 청년면접수당 신청 횟수가 육 회 이하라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면접건에 대해서도 소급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때 이직하기 위한 면접이나 아르바이트 면접도 지원 가능하고 채용 프로세스상 화상 면접으로 진행될 때도 지원됩니다. 하지만 경기도에 실거주하여도 주민등록상 경기도의 지역일 경우는 신청이 불가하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기도 청년면접수당 제외 대상을 살펴보겠습니다. 지원 제외되는 대상은 실업급여 수급자, 경기여성취업지원금 참여자, 수원시청카드 사업 등 유사사업 수혜자, 경기도 주관 공무원 면접비 대상자, 직계존비속 또는 배우자 등 가족이 대표자인 사업장에 지원한 자, 취업의사가 없음에도 수당을 위한 목적으로 면접에 응한 자, 사회통념상 취업을 위한 면접으로 인정할 수 없는 경우입니다. 또한 취업 면접이 아닌 경우는 다양한 기관에서 지원하는 교육 또는 훈련 과정에 참여를 위한 면접, 학점 인정 연계나 멘토 등 취업 목적이 아닌 활동의 대가로 급여를 수령하는 면접, 온라인 면접, 전 단계인 서류 전형 또는 역량검사 등에 해당하는 경우는 취업 면접으로 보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경기도 청년면접수당 신청 방법은 청년면접수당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신청 가능하며 일 차 모집 기간인 사월 말부터 접수 예정입니다. 제출 서류는 홈페이지 신청 페이지에서 신청서와 개인정보 활용 동의서를 작성하고 주민등록등본과 채용공고문, 면접확인서 또는 면접확인서 대체서약서를 제출합니다. 면접확인서는 공고에 첨부된 서식을 활용하며 기업 자체 양식이 있다면 제출 가능합니다. 대체서약서의 경우는 면접 사실을 소명할 수 있는 증명자료도 함께 제출해야 합니다. 문의는 청년면접수당 콜센터 일팔칠칠에 이공사육 번으로 가능합니다. 오늘 구민초티비에서는 경기도 청년의 구직활동을 돕는 경기도 청년면접수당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구민초티비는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복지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예비 사회적기업 구민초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